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아리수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지금은 추석 연휴인데요. 그동안에 매매에 많은 피로도가 쌓여 있으실 텐데요. 이번 연휴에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도 보내시면서 많은 재충전을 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번 영상은 마이크로 미니 나스닥에 대해서 영상을 좀 남겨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미니 나스닥은 진입이 한 계약에 한 2천만 원 정도가 소요되는데, 마이크로 미니 나스닥은 10분의 1 가격인 200만 원 선이면 진입이 가능하고요. 우선 해외 선물에 관심이 많이 계신 분들이 있으리라고 보고, 그런데 엄두가 안 나고 루트와 방법을 몰라서 매매를 할 수 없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라고 보고 이 영상을 지금 한번 남겨봅니다. 저 역시 해외 선물을 처음 접할 때 루트와 방법을 몰라서 처음에는 어처구니 없는 실수도 했고 또 수업료를 지불해가면서 매매에 임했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마이크로 미니 나스닥은 가격이 저렴하고 한 계약이 지금은 200만원 돈이지만 작년만 해도 100만원 돈이었는데 많은 상승이 지금 되어서 지금 200만원 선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고요. 우리나라 선물과 마찬가지로 매수와 매도 진입을 할 수 있고 언제든 청산을 할 수 있으며 만기까지 팔고 사고 진입하고 청산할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소액 갖고 단타 대응하기도 좋고요. 또 큰 흐름에 상승과 하락을 예측하고 진입하고 그래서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익이 난 것은 트럼프가 코로나에 감염이 돼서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미국 나스닥 선물과 세계 모든 지수가 급락을 하면서 수익이 발생됐고, 이러한 트럼프의 악재를 떠나서도 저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하락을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매도의 포지션을 유지를 할 생각이고요. 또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보면서 나름대로의 방향이 잡혀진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분할로 추가적으로 2차, 3차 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미니 나스닥 선물은 마이크로는 1760달러면 한 계약 체결이 가능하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200만원, 조금 지금 환율이 1166원이니까 한 200만원 조금 전후가 된다고 지금 보여지는데요. 유지증거금은 1600달러고요. 그래서 해외 선물에 관심이 많으신 분은 충분하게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또 이렇게 마이크로 미니 나스닥 선물 한 계약이 200만원 정도니까 한 계약 갖고 매수와 매도 진입하고 청산하는, 그래서 수익도 내보고 마이너스 손절매 나는 것도 충분하게 연습을 한 후에 매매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리고서 매매에 임하는 것이 저는 필수적으로 거쳐야 할 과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봉을 봤을 때 큰 상승 후 조정이 나왔고요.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20선을 돌파하고 이 부분에서 재차 상승을 시도하다가 트럼프의 코로나 감염 소식에 다시 하락을 해서 20선에 지금 맞닿은 상태인데요. 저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추가적인 하락이 1차, 1차, 2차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에 맞춰서 지금부터는 포지션 진입을 염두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여러분들도 참고로만 받아들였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아리수는 앞으로 많이 오른 만큼 하락이 있을 거라고 보고, 국내 옵션도 풋옵션을 좀 진입해 놓은 상태고요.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일정 금액을 진입을 했고, 아니 마이크로 미니 나스닥도 점차적으로 추가적으로 매도 포지션을 늘려갈 생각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마이크로 미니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뭐 궁금한 점 충분하게 해소는 안 됐으리라고 보는데, 여러분들 연휴 잘 쓰시고요. 좋은 매매, 후회 없는 매매, 자기와 약속한 정해진 손절을 정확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하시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